안녕하세요. 제주요정 송커벨입니다. 오늘은 소개해 드릴 것은 바로 제주도 이주를 하시는 학부모들이 가장 많이 찾으시는 공동주택에 한번 제가 왔습니다. 네, 여기는 무릉리에 있는 마을에서 운영하는 공동주택이에요. 먼저 이렇게 총 한 몇 세대죠? 한 1, 2, 3, 4, 5, 6, 6세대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예, 6세대 정도 되고요. 그리고 여기 보증금은 500에 연세로 따지죠. 여기 제주도는. 그래서 500에 500. 그러니까 500은 보증금 내고 500은 연세로 내는 겁니다. 네, 1년치니까 어떻게 따지고 보면은 한 1년에 한 40만 원? 45만 원? 이 정도 되는 수준이겠죠? 너무 싸죠? 방 3개, 3칸에 그 정도 없죠? 네. 그렇게 전 여기가 그 주변 한번 볼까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잠시만요. 여기 이렇게 짠! 주변이 이렇습니다. 네. 주변은 정말 허허벌판이고요. 학교까지 거리는 조금 차 타고 이동해야 되고요. 그리고 여기 가장 좋은 점이 뭐냐면 바로 여기 풋살장이에요. 풋살장. 이게 왜 좋으냐면 제주도에 이제 아파트를 제외한 지역은 거의 나홀로 빌라들이에요. 나홀로 빌라들이 있으면 남자아이 키우는 엄마들 같은 경우에는 힘들어요. 왜 집안에만 있어야 되기 때문에. 저희 아들도 지금 축구를 시작한 이후로 집에 있으면 진짜 몸이 근질근질하고 진짜 어떻게 해서든 뛰어놀려고 하는데 이게 바로 앞에 이렇게 풋살장이 있다면은 진짜 좋죠. 그래서 여기 거주하시는 한 학부모님도 제주에서 바로 해만 뜨면 밖에 나와서 운동을 한다고 합니다. 이건 정말 있어야 될 곳입니다. 그래서 저는 무릉리에 있는 요 공동주택에 대해서 이미 지금 다 찾고요. 네. 공동주택 여기 있는, 네. 바로 여기 이렇게 있습니다. 네. 네, 한번 좀 가볼까요? 네. 네. 여기 제가 원래 성격이 즉흥적이라서, 예, 바로 저희 딸 졸업식 날에 겨우 시간 돼가지고 와가지고 여기 인터뷰 따려고 왔는데 여기 무릉초등학교는 행사가 있다네요. 그래서 모든 학부모님들이 출동을 해가지고, 제가 모든 학부모님들이 출동을 해가지고, 예, 제가 인터뷰를 못 땄습니다. 하지만 인터뷰는 예약을 했으니 제가 다음에는 좀 더 여기 입주민들을 상대로 안에 집도 공개해 주신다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집 안에 있는 내부 어떤 구조로 되어 있는지, 어떤 점이 좋은지에 대해서 뭐 단점, 장점 이런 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여기 주변을 보면 네, 파밭이 있고요. 무릉리에는 유명한 데가 파예요. 아무래도 바람이 많이 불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기온은 따뜻한데 바람이 많이 부니까 작물들이 다 땅 밑에 있어요. 마늘, 파, 비트, 양배추, 브로콜리 이런 것들이 많이 팔려요. 많이 생산도 되고요. 주변에는 이렇게 요렇게 이렇게 아마 학교까지 가려면 걸어서는 못 갈 것 같아요. 차를 타고 가야 되고, 제가 초등학교 들어오고 나서 맨날 차로 이동한다는 게 제일 싫어요. <laughs> 아이를 그냥 제가 그렇게 못 챙기는 스타일이다 보니, 예, 아침마다 전쟁입니다. 네. 여기 간단한 운동기구도 약간 있고요. 예. 여기 보면 작은 정자나무도 있고, 여름에 이렇게 학부모님들 나와가지고 가족 주민들이 이게 이야기 나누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주변에는 거의 뭐 보자. 네. 주변에도 이렇게 거의 뭐 없어요. 제주도는 이렇게 흐린 날씨 날이 좀 많고요. 어우, 바람이 붑니다, 여러분. 어쨌든 여기 제가 다음에는 여기 앞에 무릉 초등학교에 있는 공동주택에 대해서 제가 앞에 있는 곳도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바람이 불어서 저는 들어가 봐야 되겠습니다. 다음에도 코컬릭 있는 제주 이주를 꿈꾸는 학부모님들을 대상으로 제가 더 좋은 컨텐츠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제주요정 송코벨이었습니다.